자, 갑니다. 임스랑 일보 번갈전. 뭐 랜덤? 맞춰서 랜덤 하세요.
고.
오. 개편다.
아, 일보 안 매려운데.
아, 씨발.
아, 무슨 마다라야, 씨. 아, 장풍기 있는 건 무조건 좋은데.
엄살은, 씨.
뭐가 엄살일까?
존나 세다.
아, 잣됐네, 이거.
아, 샘 녹이나, 뭐, 씨발.
그럼 녹여놔야지, 못 찾까.
존나, 존나 아파.
너 아프지 안 아플까, 근데.
와. 끝이라고 좀, 씨.
아, 내 장풍기 있는 거 나오노. 아, 씨.
아, 존나 아프네, 이 씹새끼가.
아, 아프지 안 아플까?
아, 일로 와봐.
완대 못 찾까.
와, 씨발.
그냥 장풍기 있는 캐릭 떴어, 그냥 엄살로. 역겨우니까.
이쯤이가?
이치 유가.
뭐.
아,
와, 존나 세, 근데, 와. 씨발. 아, 씨발, 존나 아파.
아프지 안 아플까?
실화가.
6인짜리 가겠고.
가야지, 그럼 뭐 할까?
아, 장풍기 있는 캐릭 존나 크네, 저거.
크기는 좋겠다.
뭐야?
아, 존나 세, 이 미친 캐리가.
아, 뭐야?
아, 존나 세. 아.
뭐야? 아니, 문도 때려지나? 뭐야? 못 맞췄다.
아, 으다라. 의이.
아, 장풍기 있는 캐릭 만나면 씨발 숨을 못 쉰다, 이 족같은 캐릭. 아. 그래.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빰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역하다.
아, 오바.
스폰 맞을 소리 나지 말고. 게임 끝났으니까 벌써.
엄살 나왔었으니까.
역하노.
어디가?
존나게.
범위.
까비.
까비네. 어망.
안 나가노, 씨발. 아, 장풍기 없는 캐릭 나왔어야 되는데, 씨댕.
그와이?
아,
살살 고.
어지럽다, 캐릭아.
아, 존나 길어.
그럼 이거라도 길어야지 짧아야 될까? 아예.
오짜 오짜 오짜가. 아, 존나 세. 뭐야?
아, 그렇지, 저, 씨. 캐릭 족같으니까, 씨. 그럴까.
하고 좀 씨. 아, 운 좋아. 아, 썼지만 씨발.
안 닿노, 씨댕 거 저거.
지겠다 이거.
몸 아프다, 씨발. 21터 있는데 시겠다 거리고 있나. 아!
오짜가.
족박 좋은데 마렵다.
어머. 아이, 미친. 그만 좀 하세요 좀.
아, 스킬도 안 찍어놨었노. 뭐야, 안 나가노, 스킬!
트호호호호. 아, 존나 세. 아.
아, 캐릭 어지럽네.
오바.
오버 그러지 말고 죽방 마려우니까.
그만이라. 그만 좀, 씨발, 좀 그만 좀. 아, 존나 아파.
<laughs> 아, 캐릭 존나 역겹다 근데 진짜로.
좆됐으니까 가만히 계세요, 좀.
아버지 좀 씨.
<clears throat>
그만이?
그만이.
안 나가네. 아, 갑자기 렉 걸려. 뭐야 이거.
아, 존나 세. <clears throat>
아,
풍풍거린다라. <clears throat>
어질어질하고만 캐릭.
마찬가지.
내 거보다 귀여워.
길기는.
아, 렉 걸려. 아, 씨발 뭐야 이거.
그만 좀.
그만 주면 어디 아프나 씨.
일보 할만한 지금 필드게 많이 나와서.
뭐 아픈 소리 나지 말고.
<clears throat> 아이, 찝었잖아. 존나 세네 저거.
세기네 씨 어디 아프나.
그냥 붙어.
와, 존나 세 씨백.
일로와, 씨벌치댕. 일보 이 개새끼 캐릭 일로와.
오셈.
응, 안감?
오지 마셈.
오면 뭐 되나? 으이.
가본 거.
가세요.
후. 역하네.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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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터져, 터져, 터져.
암살너. 아, 좆됐다. 아, 눈이 없다.
오렌지 스크린도. 아, 씨발!
드디드드드드드드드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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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족같이 죽었다.
어이 어이 어이. 피지컬 반응 속도.
아, 캐릭 족같네. 씨발, 마다라.
오마! 아!
아, 살려하네? 잠깐만, 타임.
안돼!
아, 안 닿노. 아, 까비. 아, 코가 아다리. 바로.
아고지 아고지.
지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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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
캐릭 잘 때. 고.
고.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조다블리.
쌤 좆됐고.
어디가?
딜 존내 밀리는데, 근데?
아, 45였네.
도마이 빠른 욕을 찍고 도마이 압박감 들어온다고?
너의 빠른 6이지.
존내 아픔.
아프긴 해. 좋댔구만.
아, 이러면 욕 존나 늦어지는데. 아, 살 좆됐네.
육덕구만 엄살은, 씨.
존나 늦어. 두루루루루루루루루. 트레벨. 뭐고 이거?
아, 있었는데. 크다, 씨발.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도나이? 아, 근데 벌써 5kill이네. 아.
벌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좆됐구만.
아, 오바! 아, 왜 뒤져? 아, 크다.
크기는.
존나 큰. 뭐야, 이거. 아, 저거 뭐, 죽으면 사라지네? 뭐야, 나 기폭 어디 갔어, 그리고. 뭐야, 씨발, 나 기폭 어디 갔노? 아, 크다, 이거.
가세요.
아!
당신 뒤졌어.
아, 이거 방금 킬 딴 건데, 씨발, 기폭 없었다. <laughs> 존나 크다.
트허. 크기는. 뭐? 아이, 씨발!
이게 바로 점본가. 아, 뭐하러, 씨발, 못 들어. 일부의 시대가 왔구만.
어떤 시대?
개 같은 시대. 가고.
응, 알았어.
아, 몹사 뜨고 있네, 또. 아, 역하러. 킬 쪽으로 오겠고.
안 되나, 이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뭐고? 거리 존나 길어, 씨발. 아, 저기 닿는구나. 계속 째고 있었는데, 아.
아, 오바, 씨발, 좆됐다.
오빠는 좆됐구만. 지금 벌써 8kill인데.
아, 안 나가노, 씨부레.
내가 그렇게 안 나갔다니까 전판에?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오로라 로라라로로로로로로로. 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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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리.
걘 족같이 하네.
족같이 하긴 씨. 좆됐구만. 아 쨌는데 아 이었네.
아, 씨발.
씨발 좆됐구만.
어디가?
아무리 봐도
그마이?
그마이. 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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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리.
Our hero has fallen.
아 렉 좆대. 이거 auto 돌림 왜 이래 이거. 아 아까부터 이러네.
Our hero has fallen.
아 이거 왜 이래. 아 스킬 안 나가 뭐야 씨발. 잠시
보고. 아, 위장 바뀌었다, 씨발.
암살로.
어디 검사할까?
그마이? 스사이도 나가는구나.
나가지. 다시 쳤음.
아 애매하네. 나 느낌.
아, 뭐야, 씨발.
아 기쁘고만 나 그 순간에.
Q 꼽은 거임.
게임 살력하네. 갑자기 위장이겠고. 아 auto 돌림 계속 lag 걸린다. 아, 스트레스 받는다. 타임.
뭐 타임.
아, 렉, 씨발!
검사.
아, 컴퓨터 멈추다, 진짜. 아, 왜 이러네, 이거.
이제부터 조심해야 되는데.
아, 내 컴퓨터 해킹했다, 좀 씨.
무슨
15kill. 빠라빠빠빠빠라라라루. 딸거 없어, 뭐야, 멈추잖아.
뭘 보고 있노?
노쿨 몇 초임?
ER
그러니까 몇 초임 말.
110초.
오케이.
아, 으이, 씨.
아, 오바!
아이고, 달다. 이
존내 크다, 이거. 아.
크기는
존내 크다, 씨.
<clears throat>
아, 빡치네. 아, 렉, 씨발. 러시 또 찾고.
걸어놨다고?
70초라며. 당연히 알지.
아이, 씨발. 방금 그만 빠르더라.
아, 오바. 헤로클 살짝 크고. 없잖아.
아, 존나 아파.
나 뭐 있는 줄 알았네, 씨.
그만해? 아, 오바, 오바, 오바! 개꿀 먹었다.
아이, 씨발.
씨발은 좆됐구만, 지금.
걔 역겹게 하네.
지금 제대로 격기한 사람 누구?
이쯤이
응, 이주유. 맞아.
갖고 좀 근데 웬만하면.
갈게요.
보세요. <clears throat> 아, 존나 세네.
아, 까비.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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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
아, 이런 킬로 지겠는데.
수고.
수건을 씨발 버텨준다.
버텨보셈.
버텨줌.
버티면 1000만원 드림.
뭐야, 나 노선비가.
집사? 오케이, 오세요.
아.
일로와봐, 씨발.
뭔데, 우작가.
쳐 맞아야지, 그러면. 씨발, 우자기는.
아, 노노노!
아이, 씨발, 까비.
어, 씨발. 아, 가젤펀치 무한으로 쓰나, 씨발그.
<laughs> 쳐 맞으려고 한다.
어?
어이.
아, 가젤펀치 무한으로 쓰냐고.
뭐길래 뭔가 했네. 오바, 오바! 뭐하나, 이 씨발. 아유, 씨발.
아, 존나 아파. 오바.
아! 기폭. 미스.
아우, 씨발, 존나 세네.
존나 세기네.
들어가도 안 버텨줄 것 같은데?
알스킬 데미지 15,000인데 돌을 왜 깎아?
<laughs> 바로 처리가.
가고.
아, 잠깐.
땅땅!
아, 아까 오토 때문에 씨발 소리 존대 봤다.
트하. 점보 많이 셀긴데, 으이.